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의 김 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사월 초 재고 할인을 시작합니다. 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 저희가 오늘 차량 몇 대를 쇼컷으로 준비를 하는데, 여러분들 저희가 해드리는 게 첫 번째가 진짜 지금 현재 이 차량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린 거고, 두 번째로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이렇게 차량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만 알려드리는 거지, 더 추가적인 부분들은 저희 영상의 풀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세부적인 것들, 서류나 기타 뭐 여러 가지 부분들, 미흡한 부분들 저희가 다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금은 기본적인 것만 빠르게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차량은요, 제네시스 비에이치 그랜드 프라임팩, 어, 이천십 년 형식의 이천구 년 시월 달에 등록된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제네시스, 우리가 가장 많이 저희 채널에서 판매가 되고 best selling car죠. 요겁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과 미션이 지금 전 차주분께서 병적으로 변태처럼 <laughs> 관리하셨다는 그런 차입니다. 저희가 지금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양횡다 본넷에서 저희가 앞산박이라고 하는데, 어, 앞산박은 있지만 불량이나 누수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차량 보시면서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에는 일단은 지금 다크 그레이 컬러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은색깔보다는 다크 그레이 컬러고, 여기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 삼팔공 휠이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큰 것은 바로 이 브라운 시트인 것 같네요. 브라운으로 이렇게 약간 깔맞춤? <laughs> 내비게이션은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시작해서 전동 시트랑 들어가 있는 간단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재고 할인 일 탄으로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비싸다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한번 더 깎아보려고 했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니 여기까지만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뒷자리도 보면 제가 봤을 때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 굉장히 우수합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보면 요거는 이렇게 증명할 수 있죠. 여기가 울지 않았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울지 않았어요. 여기도 지금 깨끗합니다. 이거는 십칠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라고 볼 수 없어요. 컨디션이 굉장히 실내 컨디션은 우수합니다. 아, 이건 진짜 제가 다른 건 얘기를 못 하겠지만 요거는 제가 눈에 보이는 직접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감안해 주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중상급 연식과 키로수를 대비를 했을 때요. 그리고 엠블렘이랑 그 레터링 마크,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타이어는 아쉽게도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요쪽 옆쪽에서도 한번 찍어주세요. 옆쪽에도 지금 보시면 시트가 거의 울지 않았잖아요. 그쵸? 아, 이게 왜 중요하냐? 그래도 저희가 중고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차가 안에 쫙 탔을 때 착좌감, 실내 청결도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뭐 엔진 미션 뭐 당연히 무조건 그거는 저희가 좋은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는 게 일 번이겠죠. 근데 두 번째로는 깔끔하고 청결한 차량, 이런 차량들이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지만 그래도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차량의 저의 생각하는 평가는 팔십 점? <laughs> 예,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일 탄. 네, 재고 할인 이 탄 바로 인피니티 지 삼십칠 세단 S 이천구 년 시월 달에 등록된 이천구 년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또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이쪽 왼쪽에 휀다와 도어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동차 관리법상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금액은 이백구십구만 원에 저희가 초특가 할인인가요? <laughs> 저희가 차주분께 말씀드려서 금액을 할인을 받아서 이백구십구만 원에 차량을 출고합니다. 자, 일단은 인피니티 차량 자체가 워낙에 프리미엄 세단 모델이긴 한데 우리나라 인지도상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인피니티를 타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옵션, 승차감, 그리고 주행 여러 가지 부분들 가격 대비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 첫 차로서 외제차 세단으로서 먼저 입문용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본 차들이 외제차 입문용으로는 가장 좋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 하지만 뭐 노재팬으로 인한 마음의 그런 부분들 있지만 그런 부분들 있으신 분들은 빨리 영상을 넘겨주세요. <laughs> 요새 제가 조금 너무 오버했나요? 네, 진주색 컬러의 차량이고요. 앞에 그릴이랑 그리고 요렇게 램프랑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어, 아쉬운 점은 오른쪽에 약간의 백화 현상이 있다는 거 제 눈에 보이네요. 백화 현상이 좀 있어요. 어, 앞에 전방 센서, 이게 지금 이백만 원대인데 전방 센서가 있다라는 사실, 역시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뭐 이런 차량들은 제가 봤을 때는 쉽게 외제차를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가성비로서는 좋은 차량 중에 하나죠. 앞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없습니다. 이백만 원대에 이거 하나면 되지 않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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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루프 요거 요거 있습니다. 자, 안쪽 시트 볼게요. 요게 이제 스포츠 타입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의 버킷 시트 타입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듯한 모델의 라인, 그리고 얘네가 아주 앙증맞게 차를 잘 만들었어요. 일단은 사운드는 거의 대부분 삼성과 똑같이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네요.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아날로그 시계가 딱 보이죠. 요게 이제 고급 프리미엄 세단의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여기가 이제 뒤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열선이 이렇게 또로록 또로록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키는 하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 안쪽에 여기 안쪽에 그렇죠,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 인피니티 차량은 저희가 외제차 중에서도 가격 대비했을 때 가성비가 정말 갑이다, 정말 갑인 차입니다. 이거 진짜 제가 봤을 때 그냥 어디 가서 이 차를 내가 뭐 이백만 원대에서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쉽지 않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아반떼도 사백만 원, 오백만 원 하잖아요. 엔카 보시면 모닝도 사오백만 원 하는데, 이런 거는 저희 젊은 사람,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딱 타시고 다니시기에는 가장 무난하고 가장 좋은 차량. 이거는 뭐 가격 대비했을 때 그냥 베스트 셀링 카입니다. 이게 아니 여러분들 이걸 차를 탄다고 해서 카푸어다, 카푸어가 될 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장도 잘 안 나요. 일본 차량들이 저희가 많이 출고했을 때 느낀 점이 차를 잘 만들었어요. 부드럽고 조용하게 굉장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여러분들 하나 get하셔도 만족 많이 하실 겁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약간 올드해 보일 수 있지만 이걸 저희가 올드라는 표현보다는 약간 클래식하다. <laughs> 어, 우리 친구분들한테 야, 나 오늘 차 한 대 뽑았어, 입문용 차량으로 이런 인피니티 차량, 스마트 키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루프 있죠. 그리고 외제차죠. <laughs> 자, 외제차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인피니티 세단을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 삼십칠 기름 많이 먹어요. 자, 두 번째 재고 할인 차량입니다. 다음에는 세 번째, 이거는 재고 할인 차량이 아닌 제 마음에 사심이 들어가 있는 애착이 가는 차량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요거 삼 점 팔 프레지던트. 근데 여러분들 요거 기름 많이 먹는다고 고민 많이 하시죠? 요 차량 엘피지로 구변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엘피지 가득 넣으면 한 사, 오만 원 나올까요? 사, 오만 원에 한 삼, 사백 킬로미터, 삼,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충분히 주행이 가능한, 최근에 사백만 원 가까이 들여서 엘피지로 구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엘피지에 관련되어 있는 에이에스 기간도 잔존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차량 판매 가격 천칠백구십구만 원이라는 파격, 파격, 파격가. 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엔카나 이런 데 보시면 요게 지금 십오만 킬로 주행한 비슷한 동종의 차량이 얼마에 올라있냐면, 이거 나중에 뭐 붙여주시면 참 좋겠는데 이천백만 원에, 이거 허위 매물이라고요? 아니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laughs> 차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요거 일단은 열여섯 개, 여덟 개의 큐빅 모양의, 큐브 모양의 요 헤드램프, 지능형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아, 뭐 이거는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열선, 통풍, 시그널 램프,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엘피지, 그리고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팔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 블루투스, 디아이에스, 전자 오토파킹, 오토 홀드, 에어서스, 뒤에 리어 커튼, 전방 카메라 쭉 들어가 있죠. 자, 두 번째.
네, soft clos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의 차 팔천오백만, 이 차가 신차가 팔천오백입니다. 후석 모니터, 그리고 전동 시트, 뒤쪽에서 열선, 통풍, 리어 커튼, 오디오 기능, 짜잔. 이건 왜 보여주죠? <laughs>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 우리 가족분들 패밀리카로서는 정말 손색이 없는, 제가 잘못 닫았죠? 띠용 띠용. <laughs> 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그 옵션, 그렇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란. 네, 따라란. 케이 나인, 우리 아버님들을 오마주하는 바로 그 차량 케이 나인 삼 점 팔 프레지던트 차량입니다. 케이 나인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십삼 년 형식의 케이 나인 엘피지로 구변되어 있는 차량. 정말 여러분들 이거 영상을 보시면서 진짜 개 타시는 겁니다. 이거 지금 당장 팔아도 천구백 이상은 나오지 않나요? <laughs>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주관적인 생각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요게 지금 세 번째 재고 할인 차량입니다. 자, 네 번째 아우디 에이포 삼오 티디아이 콰트로 컴포트 에디션 이천십오 년 신형, 그래도 준신형 느낌이 나는 요 램프가 다르죠? 요 램프 물방울에서 이렇게 달라지는 요 라인의 모델, 키로수는 살짝 많습니다. 이십만 킬로고요. 금액은 저희가 팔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고요. 사고는 일단 저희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고요. 얘도 똑같이 양횡다 본넷이 들어간 앞삼박 모델의 차량입니다. 우리, 어, 외제차를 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내가 금액적인 부분들이 조금 여유가 있다, 대략적으로 내가 이것저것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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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대충 돈 천만 원대에서 내가 차를 구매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요 차를 많이 선택을 하시죠. 요거 디젤 차량입니다. 뭐 연비는 여러분들 말하지 않더라도 아시죠? 아우디의 이 디젤은 최강의 연비가 나옵니다. 가장 많이 인기 있는 색상 화이트 컬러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기스, 살짝 휠기스 <laughs> 예, 있어요. 예, 중고차입니다. 여러분도 이거 신차 아니에요. 중고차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처음에 요 아우디를 처음에 딱 나왔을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을 참 좋아했냐면 리얼 우드의 마감을 정말 많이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 브라운 컬러의 시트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아우디 타시는 분들은 아실걸요? 요거 아우디만의 가죽 냄새와 이 우드 냄새의 그 질감이 좀 달라요. 냄새가 조금 약간 차를 탔을 때 우리가 이제 신차를 뽑아보신 분들은 신차의 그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특유의 이 아우디의 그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 그 향기가 좀 나거든요. 그거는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그냥 아우디 향기. <laughs> 자, 다시 빠르게 메모리 시트, 도어 오토 락, 전동 시트, 예, 아우디의 요, 요 네 개의 요 엠블렘 마크, 요거 때문에 또 우리가 한때 우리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했었던 요런 부드러운 라운드 느낌. 얘는 이렇게 해서 키를, 어, 누르는 버튼도 여기 있긴 있지만 이렇게 해서 안에서 키를 홀더를 누르면 이게 시동이 켜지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당연히 후방 카메라, 일단 먼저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후방 카메라 나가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오토 파킹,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그리고 여기 엠엠아이 시스템. 요거 때문에 우리가 또 아우디 타시는 분들은 뭔가 이런 그 항공기의 어떤 여러 가지 느낌, 조작 버튼 이렇게 타타타타타닥 누르는 그거, 그거 느낌 때문에 이것도 많이 선택하셨거든요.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모든 아우디나 모든 외제차들은 전부 다 기본적으로 썬루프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키로수가 이십만 키로인데도 불구하고 어, 제 개인적인 그냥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얘가 디젤의 소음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 시동을 탁 켜자마자 막 우당탕탕 팡팡탕탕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십만 킬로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기적으로 제가 여기서 보게 되면 아우디에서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브레이크 패드도 교환을 했고, 어, 여러 가지 부분들도 굉장히 정비를 많이 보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키로수가 살짝 많지만 제가 그래서 그냥 갖고 나와봤습니다. 이십만 킬로입니다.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들 여러분들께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 팔백팔십만 원에 저희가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도 보시면 뒷자리는 굉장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야 되죠? 왜냐면 오래되면 여기가 막 끈덕끈덕하고 여기가 기스도 많고 막 그럴 수밖에 없는데, 이 정도의 형태를 보게 되면 아, 그래도 차량을 관리를 했었던 차량이구나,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을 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아우디 에이포는 아우디에서 가장 잘 맞는다는 라인업입니다. 에이식스, 에이팔보다도 에이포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원래 에이포의 많은 기술들이 집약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가장 중요한 콰트로 사륜 모델이 들어가 있는 삼오 티디아이입니다. 삼오는 참고로 등급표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옆에서 이렇게 쭉 보게 되면 그냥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안 돼요. 약간 세련된 느낌의 외제차 화이트? <laughs> 어, 저희 색상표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에이포 저희가 어, 간단 차량 리뷰 맞춰드렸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추가 촬영, 추가 영상, 추가 사진을 꼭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 주세요. 네, 다섯 번째 차량은요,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 이천십이 년 형식의 이천십일 년 주행거리는 약 지금 현재 어, 팔만 구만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바로 오백팔십에서 저희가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일단은 화이트 컬러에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얘가 썬루프, 이 당시에 썬루프가 빠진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많이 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로 저희 고객분께서 위탁으로 내놓으신 차량이라서 위탁 차량은 상사에다 내는 그 보관관리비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빠집니다. 그래서 이전비도 조금 더 아, 할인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트 컬러의 와이에프 소나타, 제가 이 차량을 한 삼 년 정도로 탔었던 것 같아요. 차가 고장도 없고 뭐 문제점도 없고 특이사항도 없고 참 괜찮습니다. 네, 어, 안쪽부터 보시면 지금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이쪽에 액티브 에코, 그 다음에 스마트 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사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장치, 오디오 장치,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만 들어가 있는 가장 필요한 옵션들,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일단 제 생각에는 키로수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 키로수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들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뒷자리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 시트나 이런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약 절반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트렁크도 굉장히 실내에 공간이 넓습니다. 많은 짐들과 많은 것들을 어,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차량 브릴리언트 차량 아닙니다. 누 엔진 들어가지 않고 세타 엔진이 들어갔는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지만 어, 키로수 오만 킬로로 봐줬다, 아, 팔만 킬로로 봐줬다. 그래서 오백팔십, 오백팔십만 원에 저희가 다섯 번째 재고 할인 차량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얘는 재고는 아니네요. 위탁 차량이니까요. 다섯 번째 차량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 네, 다음 여섯 번째 재고 할인 차량은요. All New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알이 등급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이천십이 년 형식의 이천십일 년 등록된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차량이 들어오기 전에 하체를 all 수리를 하셨고 풀옵션 차량인 건 당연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등급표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또 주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단순 교환이 하나 또 없다. 미세누유 누수도 하나 또 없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어, 관리된 차량이니까, 어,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는데 공짜 아니겠습니까? 어, 당연히 여러분들 시간을 내서 보시는 거긴 하지만 여기 수원에 오셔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구경하시고 천천히 고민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기 전에 저희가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린 거죠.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오백팔십만 원이잖아요. 이 오백만 원대에서 중형차 시리즈를 쭉 깔아놨을 때 가장 가성비가 있는 차량입니다. 케이 세븐, 에이치지, 임팔라? <laughs> 뭐죠? 그 쉐보레에서 가장 대형 플래그십 세단하면 임팔라? 임팔라? 임팔라는 빼고요. 에스엠 세븐 요렇게 라인업이 펼쳐질 텐데, 그 중에서 어, 요 정도의 동급 매물로 딱 여러분들이 에이치지나 케이 세븐을 보시게 되면 금액대가 백에서 이백, 많게는 삼백에서 사백 정도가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삼성이죠. 그리고 삼성은 일단 기본적으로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제품들이 닛산과 함께 이 차량을 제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저는 뭐 외제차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껍데기만 그냥 뭐 르노 삼성이라는 삼성 마크 하나 낀 것 뿐인 거지 그냥 외제차입니다. 자, 그렇지만 국산, 국내에서 부산에서 어, 제조를 해서 올리기 때문에 국산차는 맞죠. 일단은 지금 앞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휠 기스도 어, 약간 있지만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보시면 풋등 들어가 있고요. 보스 사운드 추가가 되어 있죠. 그리고 위쪽에는 대시보드를 이렇게 해 놓으셔서 커버를 씌워 놓으셨고, 그 내비게이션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스마트 키 당연히 있고요. 조그 셔틀 있습니다. 전자 오토파킹 있고요. 네, 이게 포인트죠. 이게 있어야 여러분들, 우리 어르신들, 어른분들, 요, 그러니까 현대기아의 차에서는 많이 없는데 요, 요, 요 마사지 기능 하나로 우리 바디프렌드 하나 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바디프렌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니까 자동차도 사고 뭐 안마 시트도 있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제가 수많은 고객분들과 상, 상담했을 때 요 안마 시트 기능을 사용하신 분들과 안 하신 분들로 차량의 호불호가 평가가 갈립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을 때 담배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이 차량은 담배 냄새가 안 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영상 속에서는 이게 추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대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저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막 하얀색 컬러에 막 검정색 컬러에 너무너무 좋고 막 그런데 딱 탔는데 담배 냄새가 거의 막 코를 찌르는 듯한 그 쾌쾌한 냄새, 이, 이런 게 있으면 사진과 이런 영상이 잘 안 보이잖아요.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예, 안 나요. <laughs> 예, 안 납니다. 방향제는 하나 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딱 차를 타실 때, 아, 그래도 만족스러울 수 있는 오백만 원대 관리되어 있는 차량, 요런 차량들 오백팔십만 원에 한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뒷자리 프라이빗한 공간을 주기 위한 요렇게 리어 커튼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보스 사운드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사운드의 음질을 아실 거예요. 어, 제이비엘, 디멘션, 그리고 뭐, 어, 렉시콘, 그리고 보스 사운드 뭐 여러 가지 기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처음에 삼성차를 탔을 때 보스 사운드의 음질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웅장하고 뭔가 중저음의 어떤 굉장히 놀라운 어떤 음향의 효과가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고 굉장히 쾌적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리어 커튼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놀죠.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그래서 아이들이 와 올라간다 내려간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우리 뒷자리에서 이렇게 보면서 우리 sky view를 보면서 하늘을 보면서 어, 뒤에서 잠자면서 가는 겁니다. <laughs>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요거 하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뒤에서 하늘 보고 간다. 요 파노라마 요 최강 view를 위해서 여러분들 돈을 백만 원, 이백만 원을 더 투자하시는 겁니다. 자, 이 차량의 특징 정리를 해드리면 단순 교환이 없는 무사고, 그리고 담배 냄새가 없는 파노라마 선루프, 바디 프렌즈, 완마 기능이 들어가 있다. 요 차량 저희가 오백팔십만 원의 재고 할인을 여기까지 여섯 번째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입니다. 네, 일곱 번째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 또 인기가 있는 오피러스. 얘는 뉴 오피러스가 아닌 요 세로 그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이 점 칠, 이천칠백 씨씨 차량이고요. 옵션이 살짝 부족하지만 저 여러분들한테 키로수 가격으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지금 십삼만 킬로 주행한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게 지금 저희가 아직 제시도 되지 않은 막 오늘 들어온 신상의 차량이라는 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광택이랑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아, 가격은요 삼백구십구만 원, 삼백구십구만 원, 어, 삼백구십구만 원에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한번 안쪽을 볼까요? 자, 오피러스 차량인데 제가 왜 아쉽냐, 아, 이게 스마트 키만 딱 들어갔어도 아, 굉장히 참 깔끔한 차량인데 키로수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십삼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요거 뭐죠? 닥스인가요? <laughs> 닥스에 이런 핸들 커버 달려있네요. 내비게이션은 앙증맞은 아주 작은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당연히 기본적으로 작동하고요. 얘는 열선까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씨에스 공조장치, 블루투스 기능 지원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로토 에어컨 차량입니다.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블랙박스는 제가 지금 탈거를 해야죠. 이렇게 배터리를 잡아먹기 때문에. 자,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램프나 이런 부분들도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우리 아버님들 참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좋아하는 감성들이 참 묻어나 있는 차량이에요. 요게, 어, 굉장히 향수가 짙은 차량이죠. 예전에 이제 돈이 있으신 분들만 타셨던 차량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일단은 탈거를 해 놓을게요. 배터리 잡아먹으니까. 그리고 위에 대시보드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고, 여기 보시면 얘가 삐삐삐삐삐, 예, 센서 우리 아버님들 듣기 편하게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안에 시트나 이런 것들 보시면 벌집 매트나 이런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하게 기스 없이 아주 잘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위에도 깔끔합니다. 다 깔끔해요. 자, 이 차량 저희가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재고 할인 차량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은색깔 삼 점 삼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케이 나인 많이 보셨던 분들은 일단은 노블레스 등급이 가장 그래도 상위 위의 트림이라는 걸 알고 계시겠죠? 은색깔이지만 금액대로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볼까요? 자, 실내로 딱 들어와 보시면 일단 얘는 갖출 만한 건 다 갖췄습니다. 팔 인치 와이드 내비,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인데 쓰리 존입니다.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블루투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예, 전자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전자 오토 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얘는 액춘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현재 키로수가 십삼만 사천 킬로 주행했네요. 십삼만 사천 킬로 주행이 돼 있고 당연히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도 보여주시면 조수석도 열선과 통풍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뭐 여러 대의 차량을 저희가 내일 이제 주말을 대비를 해서, 어, 좀 많이 찍어 봤습니다. 뭐 당연히 좀 부족한 부분들도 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제가 이걸 하느라고 지금 목이 아픕니다. <laughs> 저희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차를 찾고 있는데 여러분들 참 많이, 어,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저희도 그런 부분들 많이 알고 있고 좀 힘든 부분들도 있고 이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알고 있는데, 그렇지만 저희가 한 가지 확실하게 저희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저희는 정말 실매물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합리적 가격을 최대한 저희가 맞춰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수료만 바꿔서 많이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좋은 일들, 그리고 행복한 일들, 기쁜 일들, 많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중고차 팩토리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